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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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녀왔습니다.
어, 수고했어.
그럼 전 가보겠습니다.
응? 조교야, 갈 때 가더라도 채점은 하고 가야지.
어, 저는 전공자도 아니고 여기 논술 답안도 있는데요.
걱정 마, 이거 보고 하면 돼.
네. 아이씨, 이걸 언제 다 하냐? 뭐라고 쓴 거야? 음, 아이 몰라.
대학에 오기까지 십이 년, 강의 듣는데 삼 개월, 시험 공부만 해도 꼬박 하루가 걸렸는데 교수님이 뭐라고 문제 몇 개로 절 판단하세요?
이야, 명언이다. 영 점 때리기 딱 좋은 명언! 이걸 내가 왜 하고 있냐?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. 솔직히 조교 나부랭이가 전공시험 채점하는 건 선 넘은 거 아니냐? 지가 뭘 안다고 채점을 하냐? 어, 댓글 달렸다.
언제적 기출변형 극혐.
조교형, 그런 건 여기에 올리지 말고 교수님 메일로 보내.
제 댓글에 꽁돈 버는 법 올려놓음. 볼 사람은 보셈.
후, 드디어 끝났다. 기말 점수 나왔습니다. 확인 후 이의 있는 사람은 교수실로 오세요.
아니, 제가 왜 F예요? 저 진짜 F일 리가 없단 말이에요.
교, 교수님은 언제 오시지?
조교야, 오늘 내가 몸이 안 좋아 못 가겠구나. 오늘도 파이팅.
아!
이게 안 보여요? 이게?
읽어봐.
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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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뭐라는 거야, 팔.
아, 부분 점수 준다고 했잖아요.
아니, 유럽이랑 실업이랑 의미가 다른데 무슨 부분 점수야?
아, 한 글자 맞췄잖아요. 아, 부분 점수 달라고, 달라고. 아!
어이, 조교 양반.
누구세요?
나 이공학번 새내기 올시다. 좋은 말로 할 때 점수 올려주쇼.
다들 점수를 맡겨놨나? 뭘 자꾸 올려달래.
뭐? 이걸 콱!
어? 때렸어?
안 때렸어! 점수나 올려!
싫어, 치워!
안 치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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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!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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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이봐 조교 양반, 내일 다시 온다. 그땐 두 배로 올려야 될 거야. 알았어?
으... 교수님, 어제 점수 이의 신청.
어, 조교가 알아서 해.
네.
역시 일 잘해. 조교야, 성적 이의 신청도 잘 부탁한다. <laughs> 아이고, 내 정신 좀 봐. 성적 올려야지. 조교야. 늦나? 지각 한 번 안 하던 녀석인데.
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.
이 새끼가! 오늘 올려야 되는데. 이야, 조졌네 이거. 오!
안녕하세요 교수님, 경영학과 일구학번 오지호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C플을 받았는데 어떤 부분에서 감점이 됐고 어떤 부분이 아쉬웠는지 궁금합니다.
이...
아니, 이게 왜 표시가 되냐? 에휴, 하는 수 없이 다 읽어야겠구만.
교수님, 제발 A에서 A플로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 이 과목 하나 때문에 장학금을 못 받게 생겼어요.
교수님, 출석은 오 퍼센트밖에 반영 안 된다고 했으면서 왜 F인가요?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미디어 콘텐츠학과 이공학번 이재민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우리 교수님, D 받은 김에 그냥 보내봐요. 수업 시간마다 어깨에 내려앉은 흰머리가 비듬처럼 선명한 게 언제나 거슬렸어요. 그럼 이만.
에휴, 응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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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조교야! 교, 교수님! 너 일로 와봐, 이 새끼야! 너 일로 와!
시, 싫어요! 절대 안 갈 거예요!
힘들었지?
예? 예?
내가 그동안 너무 너한테 할 일을 미뤘던 것 같다. 오랜만에 내가 할 일을 직접 해보니 정말 피곤하고 힘들더구나. 미안했다, 조교야.
교, 교수님.
교수님! 조교야, 날 용서해주겠니? 킥이다, 이 쌍놈!